이 우리의 조사가 민심을 정확하게 포착한 거라면 민주당의 압승이에요. 만약 민심의 저변에 이 여론조사에 포착되지 않는 어떤 것들이 있어서 그것이 투표 행위를 통해서 나타난다면 민주당은 창피할 정도의 망신을 당하게 될 거예요. 둘 중에 하나라고 저는 봐요. 어중간한 건 없으리라고 봐요. 저는 계속 이 정치합시다를 열 차례에 걸쳐서 하면서 계속 제 머리에 안 떠나는 이야기 하나가 박성민 대표가 첫 회에서 해준 얘기였는데, 팽팽한 줄다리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실제 선거 결과가 나오면 모두가 경악할 만한 쪽으로 나온다.
그런데 저는 그 이만한 격차가 절대 나지 않는다는 것은 확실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그만한 격차를 실제 투표에서 보여준 적이 없어요. 늘 좁혀졌습니다. 그만큼 표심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, 그게 하나고.
근데 분수가 없잖아요, 지금. 지금 국민의당이 없잖아요, 수도권에. 대부분의 유권자들이 둘 중에 하나를 찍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 퍼센트, 이 퍼센트의 차이라 그냥 all or nothing 게임이에요. 그래서 이 게임은 진짜 만약 케이비에스 조사가 실제로 민심을 정확히 포착한 거라면 민주당이 그냥 어마어마한 압승을 할 거예요.
그런데 저는 이게 마지막 커브라고 생각합니다. 이 미결정층이 이십이 퍼센트인데 이 무당층 안에 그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느냐 반대하느냐 보면 일 대 이 점 오 정도로 부정적 평가가 훨씬 더 많습니다. 수도권에 생각보다는 통합당이 약진을 할 거예요. 나중에 뚜껑을 열면 아마 내가 노스트라다무스라는 걸 다시 믿으실 겁니다.